저는 이거는 너무 두꺼워 많이 익는 수가 있어. 그러니까 한 삼 밀리미터, 한 삼 밀리미터 정도로 쓰면 되겠다. 삼 밀리미터 정도. 너무 두꺼우면 고기를 얹기 때문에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밑에가 엉터리로 썩일리나. 자, 이 정도만 해갖고, 음. 자, 고기 백 그램, 백 그램 넣고 참기름을 조금만 고기에 넣고 양파 다진 거, 양파 사분의 일 개, 파 다진 거, 대파 넣고 소금 한 꼬집만 넣을게. 이게 안 썰리네. 양파도 잘게 다져야 된다. 근데 엄마가 아까 이거는 대충 해놨던 것 같기도. 음. 이렇게 다 묻혀갖고 요 양념 해놓은 고기를 너무 두껍게 발라도 안 되고 쫙 패갖고, 너무 두껍게 묻히면 이게 안 익는 수가 있거든. 딱 이래갖고 이래갖고 밀가리를 묻혀갖고 다섯 개 맞아. 일단은 다섯 개 먹으면 안 된다.
계란 세 개?
응.
응.
이만큼 한 데는 계란 세 개가 많기는 많네. 존나 많이 신게 이제 저어갖고, 이걸 좀, 자, 불이 낮아진다. 지면대로 천천히 내려가서 하는 거.
음, 예쁘게 꼬있다. 음, 예쁘게 꼬있네. 밑에도 노랑노랑하게 꼬이면은 조금만 호박도 익어야 되고 함께네. 고기게, 고기게 조금만 더 입구로 뒤집어도 고기가 익어야 된게. 음, 땡이 됐네요. 이제 끄고.